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리는 좋은 방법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있죠. 바로 꾸준히 이익을 주주랑 나누는 회사, 음, 이른바 배당주에 투자하는 건데요. 근데 사실 요즘 같을 때는요. 뭐 아마존이나 테슬라처럼 성장에 모든 걸 쏟아부어서 주가를 확 올리는 기업들이 주목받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당이라는 게 좀 약간 고리타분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배당하면 뭔가 음, 정체되어 있고 더 이상 성장할 곳이 없어서 그냥 돈을 나눠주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하기도 쉽죠.
네, 맞아요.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요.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거의 오십 년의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면요.
오십 년이요?
네. 배당을 꾸준히 늘려왔거나 아니면 새로 지급하기 시작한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업들의 연평균 총 수익률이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와, 십 퍼센트요? 잠깐만요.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 거죠, 그게?
네, 십 퍼센트요. 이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 전체 평균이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배당을 아예 안 주는 그런 성장주들의 수익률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아, 오히려 더요?
네. 이건 뭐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꾸준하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업의 힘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명백한 증거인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주가만 오르내리는 걸 보는 게 아니라 내 통장에 실제로 돈이 딱 꽂히는 경험이 더해지는 거니까요.
듣고 보니까 관점이 확 달라지네요. 단순히 뭐 안정적인 수입원이다, 이걸 넘어서 장기적인 성과 자체가 더 뛰어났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강력한 배당주 투자의 세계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회들이 있는지 아주 흥미로운 세 가지 접근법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네, 오늘 살펴볼 세 가지 사례가요. 각각 성장성, 안정성, 그리고 분산 투자 이렇게 다른 관점을 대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투자 성향이랑 비교해보면서 들으시면 훨씬 더 재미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례를 보고 저는 사실 좀 의외라고 생각했어요. 보통 배당주 하면 뭔가 안정적인 전통산업, 예를 들어 뭐 은행이나 통신사 이런 걸 떠올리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가장 먼저 등장한 이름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거든요. 지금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에이아이 기업 중 하나를 배당이라는 키워드로 봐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전통적인 배당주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버리는 사례죠. 많은 분들이 여전히 뭐 윈도우나 오피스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 이렇게 기억하시지만 지금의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실상 거대한 클라우드 제국이에요. 애저라는 클라우드 플랫폼이 전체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요. 여기에 또 게임 플랫폼 엑스박스, 비즈니스 네트워크인 링크드인까지 사업 포트폴리오가 정말 탄탄합니다.
그런데요, 자료를 보니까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의 배당 수익률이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더라고요.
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요즘 은행 예금금리보다도 낮은 수준인데 이게 배당주로서 정말 매력이 있는 건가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주 정확한 질문이십니다.
만약에 당신이 당장 높은 배당금을 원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현재의 수익률이 아니라 미래의 성장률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주당 일 점 팔구 달러였던 연간 배당금이요. 불과 몇 년 만에 삼 점 육사 달러까지 거의 두 배가 뛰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 받는 금액보다 그 금액이 늘어나는 속도가 무섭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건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잘 벌고 있고 그 이익이 아주 빠르게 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최근 이 분기 실적만 봐도요. 매출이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순이익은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늘었어요.
와, 이십삼 퍼센트나요?
네, 씨이오인 사티아 나델라가 에이아이 확산은 이제 막 초기 단계인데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사업 부문보다 더 큰 에이아이 비즈니스를 구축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니까요. 미래 먹거리에 대한 자신감이 뭐 엄청난 거죠.
그 자신감의 근거가 결국 클라우드 사업인 애저와 에이아이 기술의 결합이겠군요.
맞습니다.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자사의 모든 서비스에 지금 녹여내고 있거든요. 이게 앞으로 몇 년간 마이크로소프트의 성장을 이끌 강력한 엔진이 될 거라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음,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계속되는 한 배당금 역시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늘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죠. 즉, 마이크로소프트는 미래의 더 큰 배당을 보고 투자하는 성장형 배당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현재 가치 평가, 그러니까 주가가 너무 비싼 편은 아닌지도 궁금한데요.
그것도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미래의 이익을 기반으로 한 주가 수익 비율, 흔히 forward 피이라고 하죠. 이게 최근에 이십사 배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 오 년 평균이 삼십 배였던 것과 비교하면 오히려 낮아진 수치입니다. 회사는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는 과거보다 오히려 저렴해졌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미래 성장 잠재력에 비해서 아직 주가가 합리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런 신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리하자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낮은 현재 수익률이라는 단점을 압도적인 배당 성장 속도와 또 미래 에이아이 기술의 잠재력으로 커버하는 좀 공격적인 배당주 투자 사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성장하는 파이를 더 키워서 나눠주겠다, 이런 전략인 셈이죠.
좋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미래 성장에 베팅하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이라면, 아, 저는 그렇게 공격적인 것보다는 수십 년간 검증된 꾸준함이 더 좋은데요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교과서 같은 기업이 두 번째 사례로 준비되어 있죠.
네, 완전히 다른 성격의 회사입니다. 의료기기 분야의 절대 강자, 메디트로닉입니다.
메드트로닉.
이 회사를 설명하는 가장 상징적인 숫자가 바로 사십팔인데요.
사십팔이요?
무려 사십팔 년 동안 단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입니다.
사십팔 년 연속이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이 정도면 미국에서도 뭔가 특별하게 부르는 명칭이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배당귀족, 그러니까 dividend aristocrat이라고 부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속한 기업 중에서 최소 이십오 년 이상 연속으로 배당을 늘려온 기업들에게만 주어지는 일종의 명예훈장 같은 거죠.
아,
말 그대로 수십 년간 주주와의 약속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 믿음의 상징 같은 기업들입니다. 뭐 오일 쇼크든 닷컴 버블이든 금융위기든 다 이겨내고 배당을 늘려왔다는 뜻이니까요.
그 꾸준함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그럼 현재 배당 수익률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최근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훨씬 높죠.
네, 훨씬 높네요.
여기에 지난 십 년간 연평균 육 퍼센트씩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처럼 폭발적이진 않지만 아주 안정적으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구조인 셈이죠.
이런 꾸준함은 결국 사업 자체가 아주 안정적이라는 뜻일 텐데요. 최근에도 잘하고 있나요?
물론입니다. 최근 이 분기에도 매출이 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었어요.
오.
그리고 단순히 기존 제품만 파는 게 아니라 혁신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휴고라는 로봇 보조 수술 시스템을 출시해서 수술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고요. 또 미국에서만 한 천육백만 명이 겪고 있다는 요실금 치료기기가 최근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도 했어요.
과거의 성공에만 안주하는 게 아니라 계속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군요.
더 흥미로운 움직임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성장세가 좀 더뎌진 당뇨 사업부를 따로 떼어내서 분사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분사요.
네, 이건 잘 되는 핵심 사업에 더 집중해서 회사의 전체적인 효율과 성장성을 높이겠다, 이런 전략적 판단인 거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기존 사업과 미래 성장을 이끌 혁신 사이에서 아주 영리하게 균형을 잡고 있는 겁니다.
가치 평가는 어떻습니까? 이런 안정적인 기업은 보통 주가가 좀 비싸지 않나요?
의외로 그렇지 않습니다. forward 피이가 십육 점 육 배 수준으로 지난 오 년 평균보다 오히려 약간 낮아요.
어, 그래요?
네. 시장의 불확실성 때문에 이런 우량한 헬스케어 기업들의 가치가 일시적으로 좀 낮게 평가받고 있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투자자에게는 지금이 오히려 매력적인 진입 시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미래 성장이라는 렌즈로 보는 배당주라면 메드트로닉은 과거가 증명하는 안정성이라는 렌즈로 보는 배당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당신의 돈이 어떤 성격의 시간을 보내길 원하는지 거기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앞서 두 기업, 정말 각자의 매력이 뚜렷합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이 들 수 있어요. 아, 둘 다 너무 좋은데 하나만 고르기 어렵다. 그리고 솔직히 한두 기업에만 투자하는 건 좀 불안한데 바로 그 지점에서 아주 현명한 대안이 등장합니다. 개별 기업이 아니라 이런 우량주들을 한 번에 싹 묶어놓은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거죠.
네. 세 번째 사례는 바로 슈왑 미국 배당주 이티에프, ticker로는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이건 뭐 특정 기업의 주식이 아니라 수많은 우량 배당주들을 한데 모아놓은 주식 바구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쉬워요.
이 이티에프가 담고 있는 주식들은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 건가요?
아주 엄격한 기준을 따릅니다. 기본적으로 최소 십 년 이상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한 이력이 있는 기업들만 후보가 될 수 있고요.
십 년 이상이요?
네. 그중에서도 재무 건전성이나 배당 성장률 같은 여러 지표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상위 백 개 기업을 골라 담습니다. 사실상 개인 투자자가 하기 힘든 분석과 선별 과정을 이 이티에프가 대신 해주는 셈이죠.
어떤 기업들이 들어있는지 몇 개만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최근 보유 상위 종목들을 보면요. 방위산업의 최강자 록히드 마틴, 에너지 대기업 쉐브론, 우리에게도 익숙한 반도체 기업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제약회사 암젠 같은 각 분야의 대표 선수들이 골고루 포진해 있습니다.
아, 정말 다양하네요.
네, 아이티, 헬스케어, 금융, 산업재 등 다양한 섹터에 분산되어 있어서 특정 산업이 어려움을 겪더라도 다른 산업이 받쳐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분산 투자의 힘이겠네요. 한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거나 뭐 예상치 못한 악재가 터져도 포트폴리오 전체가 흔들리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으니까요. 배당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최근 기준으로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 평균보다 훨씬 높고 앞서 살펴본 메드트로닉보다도 높은 수준이죠.
오.
백 개 우량 기업의 배당금을 평균 낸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이티에프는 운용해주는 대가로 수수료를 내야 하잖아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 수수료도 무시할 수 없을 텐데요.
바로 그 점이 이 이티에프의 가장 압도적인 장점 중 하나입니다. 연간 운용 수수료가 영 점 영육 퍼센트에 불과해요.
영 점 영육 퍼센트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네.
일 년 동안 내는 수수료가 단돈 육천 원이란 뜻입니다.
육천 원이요?
네, 커피 한 잔 값이죠. 보통 펀드 수수료가 일 퍼센트를 훌쩍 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과 비교하면 뭐 거의 공짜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요. 장기 투자에서는 이 작은 수수료 차이가 복리 효과랑 맞물려서 나중에는 엄청난 수익률 차이로 벌어집니다.
낮은 비용으로 이미 검증된 백 개의 우량 배당주에 손쉽게 분산 투자할 수 있다. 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네요.
네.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고민할 시간이나 전문 지식이 좀 부족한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SCHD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는 것만으로도 안정적인 배당 현금 흐름과 장기적인 자산 증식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우리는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리는 강력한 도구로서 배당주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에이아이 혁신을 이끄는 기술 대기업 마이크로소프트부터 반세기 가까이 꾸준함을 증명해온 의료기기 회사 메드트로닉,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담아서 위험은 줄이고 편리함은 높인 에스씨에이치디, 이티에프까지 정말 다양한 접근법을 살펴봤네요.
그렇죠. 이 사례들은 단순히 현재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를 찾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걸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 배당의 원천이 되는 회사의 성장성, 그리고 안정성, 또 나의 투자 철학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일깨워주죠.
음, 마이크로소프트는 폭발적인 이익 성장으로 미래의 배당을 약속하고 있고 메드트로닉은 견고한 사업을 기반으로 수십 년간의 약속을 지켜왔습니다. 결국 꾸준한 배당은 건강하고 강력한 비즈니스의 결과물이니까요.
맞습니다. 결국 오늘의 세 사례는 배당주 투자를 바라보는 세 가지 다른 렌즈를 제시하는 셈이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미래 성장이라는 렌즈, 메드트로닉은 과거의 증명이라는 렌즈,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는 안전한 분산이라는 렌즈. 당신의 투자 철학은 어떤 렌즈에 더 가까운지 고민해보는 게 진짜 투자의 시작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정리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장기적인 투자 여정에 의미 있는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생각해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오늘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에게 배당으로 돌려주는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기업이 그 이익을 배당으로 지급하는 대신에 전부 사업에 재투자해서 미래에 더 큰 성장을 도모하는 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배당을 주는 애플과 배당 대신 재투자를 택했던 과거의 아마존 중 장기적으로 어떤 선택이 주주에게 더 이로웠을까요? 특정 기업이 이 둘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고 있는지 분석해보는 것. 어쩌면 그것이 당신의 다음번 흥미로운 탐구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